잠언 3장입니다. 본장에서 첫 대목에 나타난 13가지 교훈들 중에서 세 번째와 다섯 번째에 속하는 교훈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본장은 지금까지 지혜 추구에 대한 포괄적인 진술로부터 좀 더 구체적이고 실천적인 지혜 추구의 방법, 즉 여호와 경외의 방법과 그 결과에 대한 세부적인 진술로 바꾸고 있습니다. 특별히 모든 권고의 핵심이 하나님께로 집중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진실되고 간절하게 추구하여 얻은 하늘로부터 오는 지혜는 세상적 유혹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을 제공하고 선한 길을 걸을 수 있다고 인도해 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방법과 유익이 1절에서 12절에 기록하고 있죠. 여기에서 지혜를 추구하는 실천적인 방법으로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구체적인 방법과 그 결과에 대한 내용이 조건적 명령형 형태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혜의 근본이 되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데 있어서 인간이 하나님과의 직접 관계를 바로 유지하는 방법으로 순종과 신뢰, 경배, 징계를 중히 여겨야 하는 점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지혜를 추구하는 방법은 1절에서 4절에 나와 있죠. 지혜는 하나님의 가르침과 말씀을 잘 듣고 그것에 순종하여 열심히 지켜야만 한다. 지혜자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고 깨닫게 되며 그것을 지킴으로 오래 살면서 풍성한 부귀를 누릴 것이다. 지혜는 경건한 생활 가운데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견고히 믿는 가운데 유지되기 때문에 항상 그것을 장신구처럼 목에 달고 다니며 마음판에 새겨 그 중요함을 잊어버리지 말고 늘 기억하여 모든 행동의 기초로 삼아야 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인간은 절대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보다 제한적이고 오류가 많은 자기 경험을 신뢰하거나 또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았다고 하면서 실천하는 것을 게을리해서는 안 됩니다. 지혜의 결과인 유익들은 지혜의 유익들을 소개하기 전에 전체 조건으로 네 가지 명령이 나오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여호와를 신뢰하고 자신의 통찰력에 의지하지 말라. 둘째로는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하지 말고 여호와를 경외하며 악에서 떠나라. 세 번째로는 재물과 수확물의 첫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네 번째로는 여호와의 훈계를 물리치지 말고 그분의 책망을 싫어하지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명령에 순종하는 결과는 1절에서 10절에는 오래 사는 것과 풍성한 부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혜를 입어 좋은 평판을 얻게 된다. 앞길을 곧게 해주신다. 건강을 하게 하고 풍요로움 속에서 오래 사는 복을 얻는다. 부귀영화, 그리고 즐겁고 평안한 길, 영생의 복, 생명의 복, 안전한 인생의 길, 단잠의 복, 또는 갑작스러운 재난을 당하지 않는다라고 기록하고 있는데, 이러한 사실들을 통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철저히 순종할 때에 풍성한 삶을 얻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지혜로 말미암아 축복을 제시하면서 하나님께 재물과 수확의 첫 열매를 드리도록 한 것은 특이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론 언약 백성이 하나님을 섬길 때 십일조는 예배의 한 조건으로 제시되고 있는데 물질을 바친다는 것은 지혜자가 하나님께 감사하는 신앙적인 행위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즉 하나님의 지혜를 통해 살아가는 자는 재물과 소산물의 첫 열매를 드림으로써 과거에 돌보아 주신 것에 대한 감사함과 동시에 모든 삶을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겠다는 신앙 고백을 하게 되는 것인데요. 또한 풍성한 부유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서 비롯되지만 하나님께서는 때로 고난과 징계를 내리신다는 것입니다. 고난과 역경 중에서도 하나님을 멀리해서는 안 된다는 것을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지혜의 고상한 가치에 대해서 말하고 있는데요. 13가지 교훈 중에서 네 번째에 해당하는 부분으로서 신적 지혜가 지니는 고상한 가치와 그 지혜에 따르는 자가 받게 될 축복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특히 여기에서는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원리의 지혜의 절대적인 가치와 이 세상에서 가치 있다고 여겨지는 것은 상대적 가치가 비교되고 있습니다. 세상 것과 대조되는 하나님의 지혜적 절대적 가치 13절과 15절에 나오는데요. 지혜는 언제나 행복을 가져다 주지만 이 세상에서 가치 있게 여겨지는 부귀는 늘 행복을 가져다 주지 못하기 때문에 지혜는 은이나 금, 진주와 같이 값비싼 보석보다는 더 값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의 능력과 우월성은 16절에서 18절에 기록하고 있죠. 신적인 지혜를 소유한 자에게 주어지는 유익을 통한 결과적인 측면에서 본 지혜의 능력과 우월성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여자로 인격화된 지혜는 오른손에는 오래 사는 것을, 왼손에는 부귀영화를 지니고 있는데요. 지혜는 그것을 붙잡는 자에게는 생명나무요 복이 된다. 근데 신적 지혜를 주는 유익에는 이 세상에서 받게 될 복도 포함되어 있지만 보다 근본적인 것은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 사역에 대한 지혜의 역할을 보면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지혜와 명철과 지식을 사용하여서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고 혼돈을 질서로 바꾸셨다고 기록하고 있죠. 지혜는 이 세상 모든 것을 근본적인 존재의 원리이므로 인간의 최우선적인 추구의 대상이 되어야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인간은 하나님의 지혜를 추구함으로써 창조 질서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바른 관계를 맺게 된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가 받는 축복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에 대해서 21절에서 35절까지의 얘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앞에 1절에서 12절까지의 내용과 계속 연결되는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지혜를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보호와 악인의 궁극적인 멸망을 예고하면서 지혜자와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다루고 있습니다.
앞에 1절에서 12절에 지혜의 근본이신 여호와를 경외하고 순종함으로써 그에게 나아가는 지혜의 수직적인 측면을 다룬 것이라면 이 부분은 지혜자가 대인관계에 있어서 취해야 할 실천적 행동과 그로 인한 유익을 강조하는 지혜의 수평적인 측면을 다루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지혜를 따르는 자가 누리게 될 축복들은 21절에서 26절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는데요. 첫째로는 그 영혼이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이고, 아름답고 존귀하게 되는 것이고, 세 번째로는 그 모든 활동을 평안을 누리게 된다. 네 번째는 평안한 잠을 자게 된다. 다섯 번째는 악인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라고 하는데요. 이러한 축복들이 모든 악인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하나님의 지혜가 본질적으로 악과의 철저한 투쟁 속에서 전개되기 때문입니다. 인간은 아담이 범죄한 이후 현실적으로 이 세상에 존재하는 악인과 더불어 살아가면서 자연히 많은 상처를 받을 수 있지만 지혜자에게는 축복이 주어지는 소망이 있으므로 위로와 용기를 가질 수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베풀어야 할 선이 있는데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웃에게 선을 베풀어야 하는 이유는 모든 인간이 똑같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형제와 자매이기 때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명령과 함께 인간의 필수 2대 강령이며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하면서 형제를 미워하는 자가 거짓말하는 자라고 합니다. 따라서 지혜자는 형제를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 대한 사랑을 입증해야만 합니다. 무엇보다도 지혜자는 불쌍한 자를 즐거운 마음으로 신속히 도와줘야 하며 이유 없이 다투거나 해를 끼쳐서는 안 되며 폭력을 쓰는 자는 부러워하거나 본받지 말아야 한다고 27절 31절까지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혜로운 자와 미련한 자가 받게 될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죠. 지혜로운 자는 미련한 자가 어떤 명예나 권세를 가지거나 또 형통하게 된다고 할지라도 그들을 부러워하거나 교제하지 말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첫째, 여호와께서는 비틀어진 자를 역겨워하시고 올바른 자들을 신뢰하시기 때문이고요. 둘째는 악인의 집에서 저주를 내리시지만 의인의 집에는 복을 내리시며, 셋째로는 조롱하는 자들은 조롱을 하시지만 겸손한 자에게는 은혜를 베푸신다고 합니다. 네 번째로 미련한 자는 수치를 물려받지만 지혜 있는 자는 영광을 물려받기 때문입니다. 잠언서 기자는 미련한 자의 저주와 지혜자의 축복을 제시함으로써 미련한 자를 부러워하지 않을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아멘.